오상의 비오 신부님의 영성체 후 기도문. 예수님, 제게 늘 머물러 주소서. 주님은 제가 얼마나 쉽게 주님을 저버리는지 알고 계십니다. 제가 주님을 잊어버리지 않기 위하여 항상 저와 함께 계셔 주소서. 예수님, 제게 늘 머물러 주소서. 저는 너무 나약하여 자주 넘어지오니 저와 같이 계시어 저를 용감하게 하여 주소서. 예수님, 제게 늘 머물러 주소서. 주님은 제 생명이시니 주님 없이는 무기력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 제게 늘 머물러 주소서. 주님은 저의 빛이십니다. 주님이 없으면 저는 암흑 속에 빠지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 제게 늘 머물러 주소서. 제가 늘 주님의 뜻을 실천할 수 있도록 저와 함께 머물러 주소서. 예수님, 제게 늘 머물러 주소서. 제가 늘 주님의 소리를 듣고 주님을 따를 수 있도록 저와 함께 계셔 주소서. 예수님, 제게 늘 머물러 주소서. 저는 예수님을 더욱 더 많이 사랑하고 주님과 함께 길동무가 되고자 합니다. 예수님, 제게 늘 머물러 주소서. 제가 당신께 늘 충실한 자 될 수 있도록 저와 함께 계셔 주소서. 예수님, 제게 늘 머물러 주소서. 이렇게 작은 제 영혼이 주님의 위안처가 되고 사랑의 보금자리가 되어드리고 싶습니다. 예수님, 제게 늘 머물러 계십시오. 세월은 더딘 것 같으나 해는 벌써 저물어 갑니다. 우리의 삶은 빨리 지나가고 죽음과 심판과 영원은 우리에게 빨리 닥쳐옵니다. 주님, 저와 함께 머무시어 제가 낙오자가 되지 않도록 용기를 주소서. 멈칫멈칫하는 동안에 죽음이 닥쳐옵니다.
주님, 어두움과 유혹, 무미건조함과 작고 큰 십자가들, 영혼 육신의 저 많은 고통과 번민들이 닥쳐오는 이 귀양살이 밤에 주님, 제게는 주님이 꼭 필요하오니 늘 저와 머물러 주소서. 예수님, 제게 머물러 주소서. 삶의 어두운 밤과 저 많은 위험 속에서 꼭 주님과 함께 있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 성체 안에 계신 예수님을 알아본 사도들과 같이 저도 성체를 영한 지금 주님이 제 어둠 속에 빛이 되어 주시고 저에게 어둠을 헤쳐나가는 용기를 주시어 마침내 제 마음 속에 유일한 기쁨과 평화가 깃들이게 하여 주소서. 예수님, 제게 머물러 주소서. 이 생명이 끝나는 날에 꼭 주님과 함께 있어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되기 위해서 적어도 지금부터 제가 성체를 영할 때마다 주님의 은총과 사랑에 길이 머물게 하여 주소서. 예수님, 제게 늘 머물러 주소서. 저는 제게 과분한 영혼의 위로만을 주님께 받으려는 것은 아닙니다. 오직 늘 저와 함께 계셔주시는 그 은총만을 주소서 하고 애원할 따름입니다. 예수님, 제게 늘 머물러 주소서. 제가 늘 찾는 것은 주님 당신이고 주님의 그 사랑과 은총, 주님의 뜻대로 사는 것과 주님의 마음과 주님의 성령 안에 사는 것입니다. 저는 주님을 사랑할 뿐이지 다른 상급은 바라지 않습니다. 오로지 주님을 영원히 사랑한다는 그것뿐입니다. 실천하는 사랑, 굳센 사랑만을 제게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이 세상에서도 오로지 전심전력으로 주님만을 사랑하여 이 세상이 끝난 다음이라도 영원히.